부위 종류도 있을까요?
일단 크게 크게 나누면 face waxing, Brazilian waxing, 그다음에 body waxing으로 나눠요. 그래서 face waxing 같은 경우는 hairline 좀 안 예쁘신 분들은 이렇게 교정 가능하시게 하고, 뭐 뒷목 hairline도 마찬가지고 신부님들 많이 하세요. 웨딩드레스 입어야 되니까 그 라인 예쁘게 다듬고 조금 목을 길어 보이게끔 하는 효과?
아, 그런 게 돼요?
네, 보통 많이 하시는 게 브로우 왁싱, 눈썹 교정을 많이 받으세요. 문신을 한번 하시면 되돌릴 수가 없으니까 왁싱으로 잡으시는 분들도 자연스럽게 왁싱으로 문신 하시기 전에 한번 시험 삼아 해보시는 분들도 많고요.
아, 그 선을.
인중 같은 경우도 음영이 있으면 좀 안 예쁘니까 솜털 같은 것도 제거를 위해서 인중 같은 것도 많이 하시고요.
남자는요?
남자분들은 턱수염을 많이 하세요.
턱수염.
네, 가슴에 이제 털이 있거나 유륜이라고 하죠. 유륜 쪽에 털이 조금 안 예쁘게 나시는 분들 배렛나루라고 하거든요.
네네네.
배 밑쪽으로 조금 안 예쁘게 나시거나 그런 분들도 많이 받으러 오시고, 뭐 배 전체로 받으시는 분들도 많고, 등도 솜털 정리나 많이 나시는 분들은 등도 왁싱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일단 일반적으로 바디 왁싱에서 제일 많은 거는 팔다리.
아, 그래요?
네, 팔다리가 이제 모량이 많으신 분들은 여름에 조금 노출이 있는 옷들을 입어야 되다 보니까 그때 좀 많이 엉덩이만 받으시는 분들도 있고, 또 화장실 가실 때 또 불편함 때문에 이 앞쪽에 왁싱은, 브라질리언 왁싱은 안 받으시고 항문만 위주로 받으러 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종아리, 뭐 발등, 발가락에 있는 털 쪼리 같은 거 신었을 때 여름에 많이들 하는 시술이세요. 브라질리언은 이제 1년 내내 많이 하시는 시술이라면 이제 바디 왁싱 같은 경우는 여름에 노출이 많을 때 많이 하세요.